관계대명사 이어서 나가볼게요. 이십구 번 지문. Once again, 한 번 다시. I had lost, 나는 과거보다 이전에 잃어서 the piano contest, 그 Piano 대회를 to my friend, 잃어버린 게 아니라 진 거네요. 나는 과거보다 어떤 시점보다 이전에 졌어요. 그 Piano 대회를 to my friend, 내 친구에게. When 뭐할 때, 내가 배웠을 때, that 뭐뭐라고, 린다가 had won, 이겼다고 알았을 때 정도 되겠네요. 린다가 이긴 걸 알았을 때. I was deeply troubled. 나는 상태였어요. Deeply 깊게, troubled 심란한, and 그리고 unhappy 행복하지 않았대요. My body 나의 몸은 was 상태였어요. Shaking 떨고 있는 중에, with uneasiness uneasy 불편함 불안함과 함께, my heart 나의 심장은 beat 뛰었어요. Quickly 빠르게, and my face 나의 얼굴은 became 되었어요. Reddish 붉게 되었대요. I had to run out of the concert hall. 나는 달려야만 했어요. 뭐 밖으로, 그 공연 회당 밖으로. To calm down 진정시키기 위해. Sitting on the stairs alone. Sitting 몸하면서 앉아있으면서, 그 계단을 혼자서 내가 앉아있으면서. I recalled 나는 회상했어요. What 무엇을, what은 항상 선행사 포함하죠. 무엇을 회상했대요. 그 무엇이 뭐냐면은 My teacher had said 나의 선생님이 had said 말한 그 무엇을이래요. Life 삶은 이 상태예요. About winning 이기는 것에 대한 것이에요. Not necessarily 꼭 그런 건 아니에요. About winning against 뭐뭐에 대한, 이기는 것에 대한 것은 아니에요. 뭐뭐에 대해서 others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이기는 게 아니라 but winning 이기는 것이에요. Not A but B네요. A가 아니라 B, 다른 사람한테 대해서 이기는 게 아니라 뭐에 대해서 이기는 거예요? At being 상태가 되는 것에 이기는 거래요. You 당신 스스로가 되는. And the way to win 그리고 그 방법은 to win 이기기 위한 이 상태였어요. To figure out 알아내는 who 누구인지를, 이것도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네요. who가 who 앞에 명사 없잖아요. 누구인지를 알아내는 것. You are 당신의 상태가 누구인지를 알아내는 것. 자기가 누구인지를 알아내는 것. 그렇게 이기는 것은 and do 하는 것이에요. Your best 당신의 최선을. He was absolutely right. 그는 상태였어요. 절대적으로 옳은. I had 나는 가졌어요. No reason 어떤 이유도 없었어요. To oppose 반대할 이유래요. My friend 나의 친구에게, 반대보단 대항하는 거네요. 대항할. Instead 대신에 I should focus 나는 집중해야 해요.
On myself, 내 스스로에게. And 그리고 my own growth, 내 자신의 성장에 집중해야 된대요. I breathed, 나는 숨을 내쉬었어요. Slowly, 느리게. My hands, 나의 손들은 were 상태였어요. Calm, 차분한. Now, 지금. At last, 마지막으로, 끝으로. My mind, 나의 마음은 was 상태였어요. At peace, 평화에 있는, 평안한 그런 거죠. 사실 예술이 특히나 더 그렇긴 한데 요요마가 엄청 뭐 이렇게 대중적인 첼로를 연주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나는 요요마처럼 되고 싶어 해가지고 요요마처럼 막 연주를 한다 그러면은 요요마를 뛰어넘을 수는 없겠죠. <laughs> 요요마랑 비슷한 느낌의 대중적인 연주를 할 수 있을지 사람들은 요요마를 찾지 그 사람을 찾진 않잖아요. 결국은 자기 본인만의 소리를 낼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뭐 작곡을 하든 연주를 하든 자기만의 개성이 있어야지. 그 개성이 뛰어나건 나쁘건 그거는 차치하더라도 그 사람만이 낼 수 있는 소리를 내야 사람들이 그 사람한테밖에 못 듣기 때문에 어떤 독보적인 위치가 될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남을 흉내내면 또는 남과 경쟁하면 아, 쟤를 이기고야 말 거야, 그런 식으로 되면은 괜히 스트레스 받고 그렇죠. 자기 내면의 소리에 집중을 해야지 외부에 집중을 하면 할수록 자기의 내면의 소리는 잘 안 들리니까 성장이 어려워지는 거죠. 지고 나가지고 아주 힘든 시기를 보냈는데 선생님께서 너무 경쟁에 집중하지 말고 자기 자신이 되는데 집중을 해라. 그렇게 해가지고 긴장감을 없앨 수 있었다. 이런 얘기 하는 거죠. 여기 had 피피 나왔는데 had 피피는 항상 과거의 어떤 때보다 이전에 있었던 일을 얘기할 때 had 피피를 써요. 물론 가정법에서도 쓰긴 하죠. 과거를 가정하기 위해서 과거 완료를 쓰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 얘기가 전부가 과거에 있었던 일을 계속 과거 시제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거보다 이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얘기할 때 had lost를 쓰는 거예요. 지금 과거에 있었던 일보다 더 전에 이 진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 had lost를 쓴 거예요. 단어 한번 해볼게요. lost가 뭐였어요? 지다, 잃다, 뭐 물건 같은 거 잃어버릴 때도, 길을 잃어버릴 때도 lost 쓰고 졌을 때도 lost 써요. 반대말은 win 이런 거 쓰죠. 따내다, 이기다. contest는 대회, deeply는 deep이 깊은이잖아요. ly 붙으면 깊게, troubled 이건 심란한, trouble이 명사로 쓰면 문제잖아요. 동사로 쓰면은 괴롭히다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괴롭혀진 보다는 심란한 그 정도로 보는 게 맞겠죠. un은 not이니까 unhappy 하면 행복하지 않은 그런 거고, shake는 흔들다, 떨리다, uneasiness 그러면 불안한, 명사로 썼네. ness니까. radish는 Red가 빨간이잖아요. Ish도 형용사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붉은 빛이 나는. Run out of 그러면은 무엇이 다 떨어지는데 여기서는 run out of로 쓴 게 아니라 run은 달리다고 out of는 뭐뭐 밖으로. Hall은 강당을 hall이라 그래요. Hall. Concert hall 그러면은 공연 강당이죠. 공연 회당? 공연장. Recall은 다시 불러내는 거, 회상하다. Necessary 그러면은 꼭 필요한, 꼭 필요하게가 되겠죠. Figure out, figure가 어떤 모양이잖아요. 모양이 나오게 하는 거, 알아내는 거. Absolutely, 절대적으로. Oppose, 대항하다, 반대하다. Instead, 대신에. Focus, 집중하다. Growth, grow의 명사형이죠. 성장. Breathe는 숨쉬다. At peace, 평화에 있는, 평안한. Grateful은 뭐냐면 감사하는, sorrowful은 슬픈, upset, 그건 화난, calm은 차분한, envious, 부러워하는, doubtful, 의심스러운, surprise, 놀란, disappointed, 실망한, bored, 지루한, relieved, 경감한. 앞에서 안 좋았다가 뒤에서 차분해진 거잖아요. 뒤에서 차분해진 건 calm, relieved 이 정도가 맞네요. 나머지는 안 좋은 말이잖아요. Sorrowful, doubtful, disappointed. 그럼 앞에서 뭐가 맞냐면 안 좋은 얘기. Upset이냐, bored냐. Upset은 화난, bored는 지루한. 지루한 건 아니죠. 막 긴장하고 막 화난, 화난 쪽이 더 맞겠네요. Once again, I had lost the piano contest to my friend. When I learned that Linda had won, I was deeply troubled and unhappy. My body was shaking with uneasiness. My heart beat quickly and my face became reddish. I had to run out of the concert hall to calm down, sitting on the stairs alone. I recalled what my teacher had said. Life is about winning, not necessarily about winning against others, but winning at being you. And the way to win is to figure out who you are and do your best. He was absolutely right. I had no reason to oppose my friend. Instead, I should focus on myself and my own growth. I breathed out slowly. My hands were calm now. At last, my mind was at peace. When 뭐뭐 할 때, teachers work alone.
선생님들이 일할 때 혼자서 they tend to, 그들은 뭐뭐 하는 경향이 있어요. See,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The world, 그 세계를 through, 뭐뭐를 통해서 one set of eyes, 하나의 세트의 눈들로 their own, 그들이 가진 눈으로만 본대요. 그 두 개의 눈으로만 본대요. The fact, 그 진실은 that there might be someone somewhere in the same building or district. 그 진실은 뭐냐면요. 뭐뭐일지도 몰라요. 누군가 또는 어딘가에 똑같은 빌딩에 또는 지역에 그 누군가는 어떤 사람이냐면요. May be more successful. 상태가 어떨지 몰라요. 더 성공적일지도 몰라요. At teaching this, 이것을 가르치는데 or that subject, 저 과목을 or lesson, 또는 그 수업을. 그것은, 그 진실은 이 상태예요. 뭐뭐합니다. 기초되어집니다. 잃어버립니다. On teachers, 선생님들에게 있어서 who close the door, 그 선생님들은 어떤 선생님들이에요? 그 닫습니다. 누가 한다네요. 그럼 주어로 쓴 거죠. 선행사는 teachers고 선생님들은 close, 닫습니다. The door, 그 문을 닫습니다. And work their way, 그리고 일을 합니다. 그 선생님들은 일을 합니다. Their way, 그들의 방식으로 through, 뭐뭇을 통해서 the school calendar, 그 학교 일정에 따라 또는 달력에 따라 almost alone, 거의 혼자서. 그 사실은 지금 based, 기초되어집니까? 아니면은 잃어버려지게 됩니까? 그들의 눈만으로 보기 때문에 잃어버려진 데가 더 맞겠죠. In the absence of a process, 이런 없는 것 속에서 한 과정이 that, 그 과정은 어떤 과정이냐면요. them, 그들이 to compare, 비교하는 거래요. 그들이 비교하도록 허락하는 것 또는 금지하는 것, 허락하는 것이 없는 것 속에서, 그렇죠? 선생님들이 자기들 눈으로만 보고 다른 사람들이랑 소통을 하지 않고 이렇게 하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Those who, 뭐뭐 하는 사람들과 비교하는 걸 허락하는 거래요. Do things, 하는 것들을 더 잘 or at least differently, 또는 적어도 다르게 다르게 하는 것들을 비교하는 거를 쓸 그런 것이 없는 과정에서는 teacher, 선생님들은 are left, 남겨지게 돼요. With that one view, 하나의 시각으로만 their own, 그들이 가진 앞에 their eyes, 그들의 눈 이것만 가지고 비교하는 것 그런 것이 없는 상태에서, 그런 허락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어떻게 돼요? 그들이 가진 시선으로만 보게 되죠. I taught, 저는 가르쳤어요.
Various subjects, 다양한 과목들을 under 뭐뭐 아래에서 the social studies umbrella, 그 사회 공부들의 범주, 다루고 있는 범주도 umbrella라고 하거든요. 사회적인 연구들의 분야들 아래에서 and had, 저는 가졌어요. Very little idea, 아주 작은 생각을 of how, 어떻게 my colleagues, 나의 동료들이, 그 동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Taught, 가르쳤어요. The same subject, 그 똑같은 과목을. 그래서 주어로 쓴 거죠. 종속절에서 누가, 그 동료들은이잖아요. Did, 어떻게 동료들이 그 똑같은 과목을 가, 했는지 가르쳤는지. The idea of meeting, 만남의 생각은 regularly, 정기적으로 to compare notes, 비교하기 위해 그 노트들을, 기록들을 plan, 계획하기 위해 common tests, 공통의 시험들을 and share, 공유하기 위해 what we did, 무엇을 공유하기 위해, 우리가 한 무엇을 공유하기 위해. Well, 잘한 것은 대개 또는 절대 occur to us, 우리에게 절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또는 대개 일어났습니다. 가 될까요? Rather, 차라리 we spent much time, 우리는 보냈습니다. 더 많은 시간을 in the social studies office, 그 사회적인 연구 사무실에서 complaining, 불평하면서 about 뭐뭐에 대해 a lack of time, 시간의 부족에 대해 and 그리고 playing, 놀면서 the blame game, 비난하는 게임을 하는 거, 불평불만하면서 수다 떨면서 보냈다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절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런 좋은 일, compare note하고 common test 비교하고 우리가 한 걸 이렇게 비교하고 생산적인 일을 하기보다는 막 불평하고 떠들고 잡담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은 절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Never가 맞겠네요. 그러니까 학교 같은 경우에 선생님들이 여러 명 있잖아요. 또 학원에도 선생님들이 여러 명 있잖아요. 그 선생님들끼리 각각 따로따로 할 게 아니라 모여가지고 의논도 하고 하면 더 좋게 되지 않을까요? 라고 해서 제안을 해서 막상 해봤더니 더 좋게 되지 않았더라. 이 얘기를 하는 거죠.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Set는 하나의 단위 어떤 묶음을 세트라 그러죠. District는 지역, subject는 과목, close 같은 경우에 close는 닫다고 close는 가까운 이렇게 돼요. 단어는 똑같이 쓰고 calendar는 달력 또는 일정 그런 거죠. Absence 그러면 뭐가 없음 그런 거거든요. 그 없음 속에서 이렇게 되는 거죠. Process는 절차, 과정.
Allow는 허락하다. Forbid는 금지하다. Based는 뭐였어요? 기초하다. Lost는 잃어버리다. 여기서는 간과하다, 놓치다 그런 거죠. Compare는 비교하다. At least는 적어도. View는 관점, 시점. Social Studies Umbrella, 사회 연구 범주. 그래서 umbrella가 우산도 되지만 여기서 범주로 쓰였었어요. Colleague는 동료. Regularly는 정기적으로. Common 공통의. Mostly 대개. Never 절대 뭐뭐하지 않다. Occur 발생하다. Rather 차라리. Complain 불평하다. Lack 부족. Blame 비난하다. 같이 읽어볼게요. When teachers work alone, they tend to see the world through one set of eyes, their own. The fact that there might be someone somewhere in the same building or district who may be more successful at teaching this or that subject or lesson is based lost on teachers who close the door and work their way through the school calendar almost alone. In the absence of a process that allows, forbids them to compare those who do things better or at least differently, teachers are left with that one view, their own. I taught various subjects under the social studies umbrella and had very little idea of how my colleagues who taught the same subject did. The idea of meeting regularly to compare notes, plan common tests, and share what we did well mostly never occurred to us. Rather, we spent much time in the social studies office complaining about the lack of time and playing the blame game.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